약간 이렇게 한 게 있는 게 그래도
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오늘은 오월 팔일 어버이날입니다. 오늘은 엄마를 만나기로 했어요. 엄마 만나서 밥 먹기로 했어요. 그래서 일찍 가서 꽃을 찾아봤고요. 지금은 언니를 데리러 왔습니다. 원래 제가 특별한 날이 있을 때 가는 횟집이 있거든요. 거기를 오월 이일에 진작에 예약금 이만 원을 주고 예약을 해놨었는데 오늘 진짜 갈 뻔했는데 어젠가 우연히 확인한다고 보니까 예약이 일방적으로 취소돼 있더라고요. 어저께 제가 그거 못 봤으면 진짜 오늘 갈 뻔했어요. 그래서 지금 다른 곳을 가야죠. 아무튼 황당했어요. 날씨가 오늘 엄청 좋네요.
맞네. 뼈 안 드세요? 뼈 좀 사가도 되죠? <laughs> 집에 케이크냐고 해야 돼. 네. 네. 약간 이렇게 한 게 있는 게 그래도 비주얼상으로는 더 좋아 보이는.
맞아, 맛있어. 엄마 뼈. 우연히 먹었는데 아, 이거다. 내가 예전에 먹던 그 맛.
김치찌개 버터맛도 알고.
어.
이제는 고수맛. 이제는 배 채워야 되니까.
음. 그렇게 해야겠다.
오늘 애들 학교 간 거지?
응. 진짜 맨날 노는, 맨날 노는 애들로 보이냐? <laughs> 맨날 집에 있는 애들. 나도 오늘 어색하더라. 아, 또 오랜만에 간다 싶어가지고.
그래도 생길 거 아니야. 어떻게 버려?
나는 이렇게 모아갖고.
진짜 미스테리한 동네네.
아, 아유, 오해는 하지 마. 난 아니야.
도대체 포항 사람들은 음식물 쓰레기를 어떻게 버려?
음!
뭐 예.
다 사왔어.
거기 밭이래.
방대꽃 봐. 너무 예쁘다. 꽃이 진짜 예쁘다. 딴 데 갔는데.
여기 좋다. 우리 여기 앉자.
아, 방대꽃 진짜 예쁘다.
음, 예뻐.
딸기라떼 마셔야 되나?
음, 예쁘다. 음, 음, 예쁘다. 다들 너무 잘하지 않아? 음, 예쁘다. 아, 예뻐. 이 꽃 봤어? 어쩜 이렇게 예쁘냐.
그러니까. 예쁘다.
아, 예뻐라.
한 군데만 와야 되면 어디로 와야 되지, 카페?
하.
어머, 이 꽃도 신기하다.
음.
죄송한데 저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?
음, 네네.
거기 왜 가?
사진 찍어달래. 왔어요. 어, 괜찮아요. 그럼요.
가만히 있어봐요. 잠깐만. 어, 네네. 카메라가 잠깐만요. 확대 좀 할게요.
됐어요.
엄청 많이 찍었어요.
아, 너무 감사드려요.
네. 영상도 하나 찍었어요.
아, 감사드립니다, 진짜로. 아, 감사드립니다.
<laughs> 네. 어, 나왔네. 원 없이 찍어드리고 왔다.
그래서 전부 다 얼음 녹은 물만 쪽쪽 빨고 있구만. 아휴.
응, 꽃시장. 가격이 막 붙어 있더라고.
예쁘다.
대박. 대박.
왜?
컬리 구천 원 쿠폰 왔다.
노래 잔잔하게 틀어놓으면 좋지.
아, 아, 추가하신다고요?
응, 이거 맛있다, 커피.
네.
C타입 충전기는 없어, 이 집에?
많아.
아, 좀 줘. 나도 충전 좀 하게.
어, 저거 빼고 하면 돼. 저거 C타입이잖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그렇게 확 나오진 않구나.
음, 구멍이 쬐깐해가지고.